無限つくよみ。
아, 어떡하지? 아, 아 뭐야 방금 이가 왜 캔슬됐어? 자, 정리해보자. 쓰레기다. 이건!
쓰레기다.
이게 나야. This is me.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아싸, 애쉬가 피하면서 나미가 맞았다. 맛있다. 야미. 그렇지. 마음에 들었어, 간만에 판다. 어때? 마음에 들어? 솔직히 좋아해. 그러니까 내가 그냥 아무무를 그건 맞잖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클템. 아. 아. 와, 이걸 전면까지 쓴다고? 이게 전데요. 아! 아, 아, 이거 오는 것 같았는데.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녹송아, 그거다, 그거다. 되게 무기력하다. 뭐야? 소멸하라. 어디서 나대고 있어, 뒤질라고. 소멸. 하나, 둘. 아씨. 아! 어때? 맘에 들어?
구십구 확진즈파이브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형님 아무무로 이 정도면 세주했으면 그냥 마스터까지 않았을까요?
소멸 가라. 그렇지, 쓰레쉬 그거다 애송아. 근데 요즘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아무무가 예전처럼 재밌진 않아. 옛날 아무무 그 한창 엄청 할 때는 아무무 좀 되게 재밌다 막 이렇게 느꼈던 적도 있는데 요즘 별로 이렇게 아무무가 별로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 또 <laughs> 아, 나 피송이 진짜. 아. 어? 오케이, 이겼다. 됐다. 오케이, 이겼다. 됐다. 이 정도 라인 형성이면 최악은 아닐 것 같아요. 오이씨. 자, 최대한 들어가야 돼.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어떡해, 키아나도 왔어. 뭐야, 바드도 왔어? 뭐야 이 애송이들 이거. 네, 마음껏 드세요. 여기 맛집입니다. 텔이라도 아끼고 그 다음 쪽 상황을 보죠. 원래 여기서 텔 써서 미니언 몇 마리라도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좀 크게 보자. 뭐 내가 뭐 텔 써서 이거 미니언 몇 마리 먹는다고 바뀌지도 않고.
<laughs> 아, 또 바로 옆이었어 또? 아니 고속도로 뚫리는 것도 근데 이럴 때 괜찮은데 오히려? 그 파밍하기가 편해져가지고. 뭐 여기에 전령 써주면 thank you네. 이거 원래 채굴 생각하면 mid나 bottom 쪽에 풀어야 되거든요? 전령을 여기다 써주네? 완전 thank you야 이거. 완전 좋아 이거는 진짜. 쟤네가 스노우볼을 좀 더 확실하게 굴릴 수 있었는데 약간 감정적으로 썼지 이거는. 좋아 좋아. 그러니까 상대팀도 생각 잘해야 되는 게 그냥 대놓고 top만 계속 왔으니까 top에서 성과를 낸 거거든. 우리 팀은 아래쪽 성과 많이 봤거든요 지금. 그럼 그거를 이제 크게 굴려야 되는데 저렇게 대충 쓰면은 아 저건 되게 치명적인 거야 쟤네 팀한테는. 또 top만 오네 또. 와 나. <laughs> 아 진짜. 아니 이렇게까지 해서 뭘 그렇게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시겠다고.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어? 니네 딴 데 다 깨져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너네들이 착각하는 게 내가 일반 유저야. 솔직히 내가 일반 top user였다? 이럴 때 아군이랑 완전 개싸우고 나가는 애들도 꽤 심심찮게 있어. 근데 나는 아무리 죽어도 멘탈이 나가진 않아. 특히 니네가 이렇게 나한테 과투자를 해주면 난 행복하다고. 근데 솔랭에서 저런 거는 은근히 여러분 나름 잘 먹히는 것도 맞아요. 왜냐면 애들끼리 싸우니까. 그래서 저게 좀 어려워. 그러니까 상대 멘탈이 좀 쓰레기 같은 애면 이렇게 하면 게임 안 해, 솔직히. 아, 나 안 해. 그냥 이런 애들 많거든. 그러니까 저런 플레이가 틀렸다고 볼 순 없어. 내가 이거 딱 그 가면까지만 뜨면 그때는 이겨요. 그러니까 그때는 되게 할만하거든요. 그러니까 쟤네 팀이 가장 큰 실수란 건 뭐냐면은 아까 피오라 죽었던 거 있죠. 한번 아래쪽에서. 그게 제일 커. 왜냐면 피오라가 진짜 엄청 센 타이밍인데 혼자 그냥 잘려가지고 쟤네의 투자가 모든 투자가 의미가 없어진 거지. 이게 원래 다 역할이 있어요. 그러니까 잘 큰 애들은 잘 큰 역할, 나같이 망한 애들은 망한 역할. <laughs> 전멸까지 쓰네? <laughs> 할만하지 생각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가면 딱 뜨고 리안드리까지 되잖아요? 그럼 내가 이길 각이 좀 나와. 드래곤 싸움 앞두고 피오라 점멸 빠진 거 완전 아깝지. 이 드래곤이 우리한테나 쟤네한테나 완전 중요한데 팀원들은 당연히 나한테 뭐라고 안 해야지. 야 솔직히 얘기하면 와 저 모데 가만히 게임 열심히 하네 이것만으로도 고마워하고 있을걸? 진짜 멘탈이 개 좋은 거예요. 이게 이런 애들이 사람이 별로 없어. 그냥 계속 막 애들 막 세 명 네 명 와가지고 죽이는데.
안돼! 살고 싶었다. 영혼 싸움을 상대가 이제 못했죠? 그래서 영혼 먹었고 저도 템도 조금씩 뜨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조금만 더 집중하면 좋아요. 뺏을만한 것 같은데 이거 너네 간, 괜찮겠어? 니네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니네 이거 안 돼. 오, 안 돼. 허리 조여줄게. 우리가 되겠. 나도 솔직히 근데 이런 거를 만약 내가 해설을 한다면 좀 어려울 것 같아. 버스를 탄 것도 맞거든. 근데 버스를 안 탄 것도 맞아. 그러니까 오히려 쟤네 팀이 나한테 투자를 오지게 한 것 치고는 투자값을 못 뽑아서, 그러니까 버스를 탔다고 표현해도 되고 안 탔다고 표현해도 돼. 어. 어떡하냐? 너 하나만 보고 했는데, 어? 쟤네 팀은 너 하나만 보고 했는데 어떡하니? 네가 날 못 뚫어서, 어? 네 하나만 보고 했으면 네가 좀 나를 뚫어줘야지. 어? 그래가지고 되겠어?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해. 이게 안 되겠니? 아차! 아, 이게 어떻게 같이 넘어와? 이걸 어떻게 같이 넘어와? 그래서 이런 게 뭐다? 방금은 내가 깝치지 말고 쟤랑 대치만 했으면 되잖아, 솔직히. 대치만 했으면 되는데 나대가지고 이제 망한 거죠. 또 커대하네? Thank you. 빅토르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멀리 가신 거 아니야 저거? 롤은 진짜 멘탈 게임이라는 거 한 번 더 깨닫는다고? 근데 진짠데? 롤은 멘탈 게임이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통계를 내보진 않았지. 근데 아, 이런 상황에서 일반 유저가 나 같은 모데 상황에서 안 싸우는 애가 몇 명이나 있을까? 내가 볼 때 많아봤자 천 명 중에 한 명?
그러니까 영 점 일 퍼센트 많아봤자. 나머지 구백구십구 명은 무조건 싸운단 얘기야. 아, 우리 정글 뭐예요? 우리 미드 뭐예요? 우리 서포 뭐예요? 뭐 우리 팀 뭐예요? 뭐 하나도 안 봐줘요? 안 해. 그냥 이 개 같은 게임 하면서 안 해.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랬으면 졌겠지.
無限つくよみ。
아, 짜짜짜 짜짜짜.
森おかえり。
솔직히 좋아해.